오! 아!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출근하기 싫으냐. 하위! 먹시미다! 응? 먹시미다! 직장인 먹시미의 일주일 식비 그리고 일주일 동안 먹은 것들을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미 찍었고요. 월요일 밤에 갑자기 찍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월요일에 먹은 것들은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진짜 식단을 해보려고 마켓컬리에서 이렇게 시켰어요. 먼저 샐러드, 샐러드, 땅콩 백 퍼센트 크림, 해시밥 두 개, 이렇게 두부 브리또 이렇게 끝이야. 팀 회식비가 지원돼가지고 저희 팀 분들이랑 다 같이 삼겹살을 먹었습니다. 커피도 사 먹고요. 부모님이 얼마 전에 일본 여행 갔다는데 진짜 미치고 아주 팔짝 뛰는 과자를 발견했다고 해서 간식 좀 줄여보려고 마음먹은 지 일 일차 만에 예, 일본 과자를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거 진짜. 집에 와서 주문해놓은 사과를 언박싱 했고요. 또 사려고 지금 돌아가 보니까 이천 원 넘게 올랐더라고요. 금사과요. 제가 얼마 전에 언스페셜티에서 원두를 구매를 했었는데 요즘에 요거 마시는 재미 빠져가지고 음. 커피 또 마시고 저녁으로 사과랑 땅콩잼을 먹고 카페인 때문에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그리고 다음날은 원래 롱패딩을 진짜 안 입는데 오늘 영하 십삼 도여서 입을 수밖에 없었어요. 벌써 추워. 집에 가고 싶다.
영 점 일팔 나와.
저 연말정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냥 하면 되나? 맛있겠다. 연말정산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제법이라고 하고 싶었는데 하나도 안 제법이야. <laughs>
아, 어제 연습해왔는데, 아.
껍질은 왜 안 깎아?
껍질 못 깎아요. 땅콩 막 씹히고.
짠. 아니 마켓컬리 그 멤버스 가입했더니 줬어요.
오! 네. 이거 어디
하위. 저는 퇴근했고요. 보통 퇴근하면 거의 한 십 초 만에 환복을 하고 일단 누워있어요. 오늘은 이거 언박싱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롯데 월간 과자라고 아시나요? 매달 과자를 구독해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인데 처음 해봤어요. 뚜루뚜뚜뚜. 오! 아, 아. 와, 제일 싫어하는 게 나왔네요. <laughs> 양념갈비 치킨 맛? 신상은 아닌 것 같은데? 오, 이거 궁금했는데. 가나 랑드샤 쇼콜라 카스테리, 아니 카스타드 스트로베리. 나름 하츄핑 신상 티니핑 빼빼로. 귀여워. 기존 딸기 빼빼로랑 다른가? 청포도 젤리. 헉, 맛있겠다. 마지막으로 졸음이 확 깨는 껌. 오, 그래도 야채크래커 빼고는 나쁘지 않을지도. 오, 이렇게 종이도 이렇게 오고. 오, 이거 구성하시는 분들 너무 재밌으시겠다. 네, 신상부터 먹어봅시다. 이거부터. 우와, 애기들 진짜 좋아하겠다. 우와, 내일 회사 가져가야지. 이거 이렇게. 음? 음. 이걸 신상이라고 할 수 있는가? 음. 이거 이거. 히어핑. 아직도 하츄핑이 친구들 인기 많아요? 그쪽 세계를 잘 몰라가지고. 어, 다 부러졌다. 요렇게 짠. 응? 처음 먹어봐도 맛있다. 아, 딸기 쿠키칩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구나. 음, 쿠키칩을 해주니까 맛있네요. 빼고가 양이 적어요. 특히 저거 박혀있는 애들은 진짜 순삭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랑드샤. 오! 되게 많이 들어있다. 십삼 봉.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짜까우. 이렇게. 오, 이렇게 들어있고. 음! 음! 우와! 완전 내 스타일이다. 우와! 헉, 두께, 크기. 너무 맛있다. 음! 뒤에는 똑같은데 그, 아! 음! 음! 이거 랑드샤라서 이 식감, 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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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르르 녹는 음, 식감이 너무 좋고 다크다크하거든요. 이 카카오가 이 혀세포들을 엄청나게 후들겨 패고 지나가는 느낌일 정도로 되게 센데 저는 그런 걸 좋아한단 말이죠. 씁쓸한 맛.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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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야, 랑시도 맛있는데 음, 카카오 크림. 음? 음, 초콜릿. 음. 어, 너무 맛있어. <laughs> 쿠다스 유명한 친구들이랑 식감 비교 거부. 와, 역시 친절함을 그 무엇도 이길 수 없다 하잖아요. 이거예요. 너무 부드럽고 너무 친절해요. 그리고 손으로 집으면 삼 초 만에 녹아서 이렇게 초코 흘러내리라고 그래요. 음! 와, 절반을 먹어버렸네. 음! 어, 나쁘지 않은데요? 과자 정기구독 이월달도 또 이렇게 소개해드릴 수 있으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누워있으라 바이! 단 거 먹었더니 짠 게 땡겨서 라면 가져왔어요. 진짜 오랜만에 새우탕. 와, 점심을 가볍게 먹었으니까 밸런스를 이렇게 맞춰줘야 되거든요. 음! 음! 와, 너무 맛있어. 단 거 먹고 먹으니까 더 맛있어. 와, 컵라면 너무 맛있어. 알아요? 봉지라면은 뭐 이렇게까지 그거 아닌데 컵라면이 너무 맛있어. 면 살짝 덜 익은 것 같지만 기다려줄 시간이 없다. 아, 어? 아래 하나도 안 섞였네. 이거 다 먹고 스쿱마켓 오늘 결제해야 돼요. 공구 같이 하기로 해가지고. 아, 너무 좋아. 아, 한파 퇴근을 뚫고 먹는 라면이랄까? 음, 아니, 아무리 여행이 아니라 출장이라고 해도 그냥 해외 나가는 것 자체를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출장 메이트 부모님은 그렇거든요. 저는 깨달았어요. 제 여행을 엄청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는다는 사실. 그러니까 막상 가면 잘 노는데 준비하는 게 너무 귀찮고 갔다 와서 너무 피곤하고.
그러니까 이십 대 동안 여행을 진짜 많이 다녔거든요. 그래서 삼십 대가 돼서 여행이 별로 그렇게 안 좋아진 건지 아니면 원래 천성이 그렇게 딱히 여행 가면 가고 안 가면 안 가고 이런 사람이었는지 그것은 잘 모르겠으나 확실한 건 지금은 여행이 가고 싶지가 않다. 누가 어, 발권이랑 다 해줘. 저 진짜 몸만 가면 돼. 아무 일정도 없고 계획도 없어. 그러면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은 흔적. 커피 다 시킨 게 왔습니다. 이거 줄 열려있냐? 이렇게 두 개가 제 거, 나머지 언니 거. 안녕. 오늘은 노가방 챌린지. 가방 없음. 아, 추워. 오늘따라 왜 이렇게 출근하기 싫으냐. 아, 땅콩잼 안 가져왔다. 어, 안녕하세요. 세팅 완료. 이게 우리 점심인가? 와. 아. <laughs> 아. 전 퇴근을 했고요. 레을연님 레시피, 응? 레시피 보고 제가 너무 만족스럽게 먹은 해시브라운 감자전 해보려고요, 다시. 음, 맛있겠다. 아, 감자 기다리는 동안 너무 배고파서 이거 먼저 먹고 있으려고요. 아, 진짜 너무 배고파. 오늘 점심 안 먹었더니 치즈스틱. 음, 아, 맛있게. 롯데리아 치즈스틱 진짜 맛있어요. 짭짤하니. 와, 배고파. 이거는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입니다. 봄언니가 카뱅 정기적금인가? 거기서 쿠폰을 주셔가지고 반값에 주문했어요. 이렇게. 아, 너무 맛있다. 근데 원래 소스가 엄청 덕지덕지 발렸던 거 기억하거든요? 이거 그냥 딱 라이트하네요.
불고기 버거, 돼지버거 이런 애들은 진짜 저렴한 맛인데 그 소스 추억이 돋게 만드는 옛날 그때 그 맛, 요런 감성이 또 있어가지고 맛있어요. 며칠 전부터 햄버거가 땡기더라니. 이렇게. 근데 햄버거다 행복. 이렇게만 먹으니까 되게 소식한 사람 같아요. 햄버거 하나로 배 안 차잖아요. 아, 끊기면 안 되는데 너무 빨리 먹었네. 짠! 애사비 먼저 먹고. 아우, 이렇게 뜯어서 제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더 바삭바삭해지진 않았어요. 음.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아니, 체다치즈 너무 잘 어울려요. 맥주 한 잔! 아니, 음, 진짜 사 먹는 맛인데요? 진짜? 감자튀김인데 수제버거집 거기서 사이드로 나오는 굉장히 맛있는 감자튀김. 왜냐면 바삭한 부분은 엄청 바삭하고 촉촉한 부분도 있, 있으면서 수제버거집은 꼭 감자튀김이 감자만 띨렁 나오는 게 아니라 베이컨 치즈 같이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튀겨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봐요. 이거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말했었던 찰진 그런 해시브라운이라 제 스타일 아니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레잉연님 레시피 보고 이렇게 따라하니까 제가 좋아하는 감자의 모양새가 됐어요. 음! 냉털! 해시브라운, 베이컨, 냉털이 딱 좋아요.
아 진짜 소스에 찍어 먹어야지. 이거 표고라플. 음, 바싹. <laughs> 음, 음, 음. 완전 자극적이야. 와, 맵다. 버섯맛 나는 살짝 와인. 퇴근 후 저녁이 진짜 제일 힐링. 압도적 힐링. 와, 빠위! 뭔가 아쉬워가지고 디저리 스타벅스 신상 이거야, 이거. 이거까지 먹으면 딱 오늘 하루 완벽하겠어. 이렇게 딸기가 박혀있고요. 하나 박혀있네. 뭐지? 이 설기 같은 떡은? 뭐지? 일단 빵이 굉장히 단단하고요. 뭐지? 굉장히 그건데? 아이스크림 있나? 아, 짠! 사몬타나 본본. 제가 티코 이런 것들 진짜 좋아해서 이것도 약간 비슷하긴 하거든요. 까면 조금 먹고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티코의 미니 버전. 아이스크림보다는 이 초콜릿 부분이 더 많을 수밖에 없는. 음. 코코아라서 음, 맛있어. 초코 맛이 일단 완전 다르고요. 더 달아요. 당연히도. 음. 겉에는 이렇게 아몬드? 아, 헤이즐넛! 아, 걸겠죠? 아주 그냥 티코는 한 번에 한 박스 다 먹을 기스로 먹고 한 박스 다 먹을 기스로 먹거든요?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초코 코팅이 더 존재감이 커서 이거 아이스크림이라는 느낌은 안 들어요. 그냥 초콜릿인데 차가워. 제 스타일은 티코지만 이런 것도 가끔씩 이렇게 하나씩 빼먹기에는 아, 별로 안 커요. 음, 음, 음. 잘 먹었습니다. 잠깐 누워있었는데 기절해가지고 <laughs> 자정이 다 되어가고요. 세탁기 돌려놓고 잠들어서 빨래 널었고 집 정리 좀 하고 이제 씻고 잘라고요. 안녕.
빵.
이거 가져가세요.
아, 아. 잠깐만 이거 봉지 나 주면 안 돼요?
어, 좋아요, 좋아요.
아니요, 사백만.
아, 진짜 꽉 차 있어요. 나 이거부터 먹어봐야지.
와, 달라. 이것부터 먹어보고. 그 농심이라는 회사에 영향력을 끼친.
어제 챙기다만 과자들. 오늘은 옆팀 분들이랑 샐러드를 먹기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과자랑 땅콩잼을, 아니 사과랑 땅콩잼을 넉넉하게 가져가려고요. 아, 파이팅! 금요일이다! 아자아자! 어제 떼써관에 갔었어야 됐는데 눈이 너무 많이 오기도 했고 김치찜 두 그릇 먹고 배탈이 나가지고 오랜만에 결석했어요.
너도 이거 받아. 딸기 딸기야.
각을 좀 이렇게 맞춰야 되는데.
이거 혹시 업무 분장 누가 해줬어? 밑에 저거 누군데 저렇게 모아놨어?
아, 이거요? 그냥 잘생긴 사람 보면 기분 좋잖아요. 인기 없는 사과.
맞아, 맞아. 진짜 맞아.
만신창이. 저는 오늘 조금 야근을 했고요. 정신 하나도 없었네. 짜란! 오늘은 불금이라서 피자를 먹으려고요. 감자밥 포테이토에 위에 이거는 립이벤트. 잘 먹겠습니다. 제가 가본 아이스크림 집 중에서 정리가 제일 깔끔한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올 때마다 기분이 엄청 좋아요.
제품의 바코드를 찍어주세요.
돼지바 블랙. 응? 음, 처음 먹어보나? 음, 너무 맛있다.
제가 돼지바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니 딸기잼? 근데 안에 초코 들은 것도 진짜 맛있어요. 다 너무 초코면 너무 달달하니까 안에 바닐라까지. 근데 박군이랑 집에서 저녁을 먹을 건데 제가 아이스크림 먹는 거 안 좋아해서 <laughs> 몰래 먹습니다. 음. 저는 주변 사람들 몰래 먹어요 항상. 회사에서는 부모님, 본가에서는 엄마 아빠. 음, 맛있다. 커피. 집중이 너무 안 돼서 카페 가려고 나왔어요. 아침부터 또 이불을 돌리고 있고요. 수건을 싹 다 비어 있었는데 정리를 했습니다. 댄스학원 다녀오겠습니다. 이번 주 내내 춤이 너무 안 춰져가지고 어제 진짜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췄거든요. 그래서 오늘 너무 가기가 싫은 거예요. 하, 그래도 아침부터 열심히 또 집안일 하니까 그냥 일단 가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잘 다녀올게요. 그 사이에 앞머리도 잘랐습니다. 이렇게. 파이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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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투썸에 오면 맨날 이 샐러드를 먹어요. 감자, 샐러드, 계란해서 이 분만에 다 먹음. 짠! 이거 이름 뭐더라? 나 이거 너무 좋아. 음.
음, 음, 음. 이게 누구지? 양념이야?
응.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음. 음. 어, 소금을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 나중에 여기 와서 가게 치킨 하고 싶어. 닭다리살. 음, 이거 할까? 이거? 이거? 근데 밥이 진짜 가성비 좋다. 아, 나 너무 좋아. 음.
나
아,
두세 배 되는 거니까.
맞아. 요렇게 해서 직장인 먹시미의 일주일이 끝이 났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 찍는 것 같은데 자꾸 찍는 걸 까먹어요. 직장인 브이로그 분들 너무 대단하시고 요즘에 배달음식을 줄이려고 노력 중인데 그래도 카메라 좀 켰다고 배달음식 한 번밖에 안 시켜 먹어서 자주자주 카메라를 켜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영상을 찍고 나니까 제 추구미를 알 수 있었는데요. 제 추구미는 검소한 부자예요. 도달 가능미는 가성비 추구하는 자취생인데 종종 찍어보겠습니다. 일주일 식비. 그럼 저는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또 장기 출장을 떠나게 되었고요. 출장 가기 전에 올라가겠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고 예쁜 하루 되세요. 빠위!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댓글, 이 영상이 뭐죠? 이셨어도 <laughs> 좋아요와 댓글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구독 눌러달라는 말 안 했다고 구독자분들이 자꾸 빠져나가시는데 저를 다시 만나게 될 거예요. 저주 아님. 그럼 빠위!